집에서요, 어머님들이 자녀를 공부시키려고 하면 쉽지가 않습니다. 정말 교사가 학생을 가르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지만 교사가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것보다 부모가 집에서 자녀들을 가르치는 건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공부시키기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는 애들이 마음 내킬 때만 공부하려고 하고 마음이 내키지 않으면 공부를 안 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그러면 어머님들은 자녀들에게 야단치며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어떻게 공부를 마음 내킬 때만 하냐? 하기 싫어도 하는 게 공부지. 그러면서 공부를 시킵니다. 하지만 그래서 자녀가 억지로 일어나서 책상에 앉아서 책을 펼쳤음에도 불구하고 하품만 하고 있고 30분이 지나도 책 한 페이지 지나지 않고 문제 한 항목 풀지 못하고 있는 이런 멍한 상태에 앉아 있으면요, 어떤 말을 또 하게 됩니까? 야, 그렇게 멍하니 의무적으로 앉아 있을 바에야 차라리 그냥 나가서 놀아라. 공부할 마음이 없는데 책상에 앉아 있는다고 무슨 소용이 있냐? 이렇게 얘기하게 될 것입니다. 왜 이렇게 어머니의 마음이 이율배반적인 마음으로 왔다 갔다 하게 될까요? 공부는 책상에 앉아서 책을 펼치는 의지도 필요하지만 그거보다 공부할 마음이 있어야 하기 때문임을 부모가 느끼기 때문입니다. 운동을 해도 마찬가지죠. 마음 내킬 때만 훈련하는 사람은요, 실력이 늘 수 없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훈련하러 와서는 전혀 훈련할 마음도 없이 그저 방망이만 휘두르고 있다고 해서 좋은 선수가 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회사도요, 마음 내킬 때만 출근하는 직원은 고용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출근은 하지만 일할 마음도 전혀 없는 이런 직원과 함께하는 것도 어려운 일입니다. 도덕과 윤리도 그렇습니다. 사람이 마음 내킬 때만 정직하고 안 그럴 때에는 부정직하다. 그러면 그 사람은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법은 정직이 사회적 의무임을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요, 정직이 의무일 뿐이라면 그 사람은 고결한 성품이 될 수 없습니다. 고결한 성품은 자발적으로 정직할 때 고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배도 그렇습니다. 예배를 마음 내킬 때만 예배하고 마음 내키지 않으면 예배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식으로 신앙생활한다 라고 하면 참 갑갑한 것입니다. 의무를 갖고 예배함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요, 마음 없이 드리는 예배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마음에서 우러나지 않는 예배는 헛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헛되지 않은 예배는 무엇인가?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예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보면요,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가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네, 마음이 먼 예배는 헛된 예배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마음이 담긴 예배 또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예배는 어떤 걸까요? 마음으로 예배한다 라고 하는 것은요, 생기 넘치는 느낌과 또 감정 그리고 애정으로 예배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즉 참된 예배가 뭐냐 라고 얘기한다면, 마음이 담긴 예배가 뭐냐 라고 얘기한다면요, 하나님에 대한 감정이 실려 있을 때 그게 참된 예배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보수교단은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죠. 이런 보수교단은 순복음 교단에 비하면 감정적 신앙을 배제합니다. 감정적으로 뜨거워져서 황홀경에 빠지지만 정작 내가 어떤 진리를 믿고 있는지, 어떤 주님에 대해서 반응하고 있는지도 모른 채 그저 감정만 뜨거워져서 감정에 이끌려 다니는 이런 신앙은 위험하다라고 제시하고 있는 것이죠. 내 감정이 뜨거울 때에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같은데 내 감정이 죽으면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이 되준 것처럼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것, 그런 뜨거운 감정의 삶은 조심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정이 없는 신앙은 죽은 신앙인 것입니다. 감정 없는 예배도 죽은 예배입니다. 즉 하나님 때문에 행복한 감정, 이 감정이 없다라고 한다면, 그래서 그 행복한 감정 때문에 예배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한다면 그 예배는 헛된 예배라는 것이죠. 그런 감정을 전혀 느끼지 못한 채 그저 의무적으로 기도하고 의무적으로 찬양하고 의무적으로 말씀을 들으려고 앉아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이 곧 입술로는 하나님을 경외하되 공경하되 마음은 먼 헛된 예배, 헛된 경배인 것입니다. 여러분, 결혼 기념일이래요. 아내를 멋진 자리에, 외식 자리에 데려가서 아내에게 꽃다발과 또 유행하는 스카프를 탁 준비해서 선물로 넘겨줍니다. 그러면 아내는 어떻게 반응할까요? 좋아서 고마워요 이렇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분위기 참 달달한 부부의 분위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거기에다 남편이 오늘 밤 당신과 함께 있는 것보다 더 행복한 것은 없습니다, 이렇게 말한다면 그야말로 그 자리는 로맨틱한 드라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반면에 만약 남편이 이런 분위기도 다 만들어 놓고 식당까지 데려가서 선물도 다 줬는데 하는 말이 오늘 이게 내 의무잖아 라고 얘기한다면 여러분, 이 분위기는 따뜻한 분위기가 아니죠. 냉랭한 분위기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일에 하나님께 나와서는 예배 드리는 게 나의 의무잖아요 라고 하나님께 말한다면 그건 하나님의 영광을 깎아내리는 예배일 뿐일 것입니다. 예배드림이 기쁨일 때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에 드려지는 예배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배는 우리의 의무입니다. 하지만 의무적인 예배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시편 32편 11절에서 시인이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선포하는 것처럼 예배는 공허한 의식의 수행이 아니라 기쁘고 즐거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예배는 행복한 마음으로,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그리고 감사와 사랑으로 드리는 것이죠. 또한 예배는 경외감과 신비함으로, 또 두려움과 놀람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예배가 이러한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쁘고 즐거운 예배, 또 감사와 감격의 예배, 또 경이로움과 경외가 가득한 이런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그런 예배가 되면 좋겠는데요. 네. 하지만요, 제가 이렇게까지만 말씀드리면 오해하기가 쉽습니다. 우리의 감정이 늘 기쁘고 또 즐겁고 소망과 감사 또 경외와 공경함으로 매일 넘치는 거는 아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없다라고 하는 인상을 가지게 됩니다. 기쁨으로 예배하라고 그랬는데 기쁘지가 않고, 경이로움으로 예배하라고 했는데 경이롭지가 않은 것입니다. 공경함으로 나아가야 하는데 공경함의 느낌이 우리 안에 없는 것 같은 것이죠. 그러면 아, 내 예배가 헛된 예배구나, 내 예배는 잘못된 예배구나 라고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요, 우리는 예배에서 세 가지 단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단계의 예배는 어찌 보면 아닌 것 같을 수도 있지만 이 모든 예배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참된 예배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당연하게도요, 가장 최종적인 단계는 말할 수 있습니다. 가장 최종적인 단계는 바로 제가 앞에서 이미 말씀드린 하나님의 임재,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느낌으로 인하여 기쁨과 감사, 그리고 경외함으로 드리는 예배의 단계입니다. 하나님의 탁월하심에 만족하고 하나님과의 교제에서 오는 기쁨에 취해서 그야말로 감격적으로 드리는 예배, 내 안에 기쁨과 감사와 은혜가 충만함으로 드려지는 이런 예배야말로 가장 이상적인 예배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그리고 하나님으로 인해 행복한 예배, 이런 예배가 여러분 우리가 추구해야 할 예배입니다. 하지만요, 이 예배만 예배인 것은 아닙니다. 그 이전 단계의 예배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도 느끼지 못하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충만하심도 느끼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 대신에 그에 대한 간절한 갈망이 있는 단계입니다. 시편 42편 1절에 시인이 고백하듯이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라고 말하는 것, 이런 마음이 있는 것이죠. 지금 현재에는 기쁨이 없습니다. 지금 현재에는 감격이 없습니다. 지금 현재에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또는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산 중턱에 올라서 지하수 샘물을 한 바가지 떠서 들이킬 때의 그런 감탄과 경이는 없지만 그 만족을 얻고자 하는 마음으로 꺼지지 않는 갈망으로 산을 올라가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충분히 누리는 이런 예배를 갈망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를 드리는 것, 그것도 귀한 예배인 것입니다. 이것이 참 예배인 이유는요, 이렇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갈망하는 마음, 이 갈망하는 마음에는 이미 하나님이야말로 참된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이야말로 참으로 소중하고 참으로 가치 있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된 갈망이 어디서 나옵니까? 이미 맛을 보았기 때문에 갈망이 있는 것입니다. 맛보지 않은 사람은요, 갈망이 없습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만끽할수록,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수록 더욱더 만족할 줄 모르는 목마름이 있습니다.
이런 목마름이 있는 것, 이런 갈망이 있는 것, 이것이야말로 아, 하나님은 정말 소중한 분이지, 이 마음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이 마음이, 이 예배가 참된 예배인 것입니다. 그래서요, 지금 예배드림이 기쁨이요 충만한 행복이 되지 못하지만 지금 나의 예배 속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기를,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으로 충만해지기를 간절히 갈망하는 그런 예배, 그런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이야말로 참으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런 예배를 드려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요, 참된 예배의 단계에는요, 제가 지금 이렇게 두 번째로 말씀드린 갈망하는 모습도 없는 이런 단계가 있습니다. 바로 영혼의 광야와 같은 단계입니다. 이때는요, 하나님에 대한 갈망, 하나님에 대한 임재조차도 갈망하지 않는 그런 단계입니다. 그야말로 느낌이 다 사라진 것 같은 느낌이죠. 우리가 광야라고 표현하는 상황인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예배에 참된 예배다라고 말할 수 있는 조건이 있다면요, 이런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너무 메말라 있구나. 내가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지 못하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 때문에 갈망까지는 아니지만 이로 인하여 슬퍼하는 것, 이로 인하여 비참해하는 마음, 그 마음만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그 광야를 느끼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 예배가 참된 예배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예배도 참된 예배인 이유는요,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누리지 못하는 게 슬픔일 만큼 하나님께서는 영광스럽고 우리 영혼의 참된 해답이 되심을 인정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혹여 예배가 또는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광야 같습니까? 아무런 감흥도 없고 심지어 갈망조차도 잃어버렸습니까? 그래서 지금 비참하고 슬프고 그래서 나의 이런 무력감 때문에 힘든 이런 마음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래도요, 여러분의 그런 예배, 그런 안타까움의 예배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그런 여러분의 마음, 여러분의 예배를 보시고 행복해 하실 줄로 믿습니다. 정리합니다. 예배는 성도의 가장 기본적인 의무입니다. 하지만 예배를 의무적으로 드리는 것이야말로 가장 예배를 방해하는 것입니다. 내 옆에 있는 소중한 사람에게 의무적으로 선물을 주고 의무적으로 기념을 챙긴다면 그 소중한 사람은 결코 행복하지 못할 것이죠. 오히려 그 의무적인 행위 때문에 그 사람은 모욕감을 느낄 것입니다. 내 옆에 있는 소중한 사람에게 제대로 선물하지 못해도 난 당신 때문에 기쁩니다.
당신이 내 옆에 있는 게 기쁨입니다 라고 하는 이 마음이 전달될 때 그 사람은 진짜 소중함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이 참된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으로 인하여 행복해하고 기뻐하고 감격할 수 있다면 그 모습은 우리가 추구해야 할 가장 이상적인 모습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해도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경험하고 싶은 간절한 목마름으로 인해 오늘 하나님을 소망하며 사신다면 그 또한 아름다운 예배의 삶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혹여 우리의 영혼이 광야와 같아서 그저 내가 하나님을 갈망조차도 하지 않는 것으로 인하여 슬퍼하는 마음이 있다면, 비참해하고 있다면 그 마음을 하나님께 솔직하게 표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으로 인해 행복해하는 거룩한 그리스도인의 예배다라고 또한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행복해하지 못하는 것으로 인하여 슬퍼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행복함을 갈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 인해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행복해하는 매일의 참 예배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